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우사밧의 아들 예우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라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여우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 니이다 하는지라. 누가 일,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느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느니 너는 내주 아합의 집을 지라, 내가 나의 좋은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사벨에게 갚아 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메인자나 노인자나" 아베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대개 다 멸전하되 아베 집을 드스의 아들 여로보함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이야의 아들 바하사의 집과 같게 할지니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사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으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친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되게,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솜돌 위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기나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살과 사 더불어 싸울 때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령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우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르스레엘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아니라 예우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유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니라 유다의 왕 아시아는 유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왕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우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하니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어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하는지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함에 예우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 있느냐 내 뒤로 불러 나라 아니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나 돌아오지 뭐, 아니하다 아니 아니다 하는지라 아시한 사람의 말을 태워 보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하매 예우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냐 내 뒤를 따르라더라. 파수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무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우가 무는것 같아 미치게 모나이다 하니 유람이 이르되 배우라 하매. 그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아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 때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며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아니 대답하되 내 어머니 이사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고 손을 돌이켜 도망하여 이아시아에게 이르되 이아시아여 반역이로다 하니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팔 사이로를 쏘니 화살이 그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빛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에게 사람 나무곳 밭에 던지라 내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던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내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하느지라 유다의 왕아왕아시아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자 길로 도망하니 여호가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루함 가까운 구르비탈에서 지니 그가 먹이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여덟 살렘에 이르러 다윗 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므로 이실로 장산이라 아브의 아들 요람과 제11년에 아시야다 유다 왕이 되었더니라 여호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우가 문에 들어오며 이르되 주인을 주인 너 심으려 평하느냐 하니 예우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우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던지라 아니 내려던짐에 그의 피가 담궈 바르게 튀더라 예우가 그의 시체를 발부리라 예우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라 하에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죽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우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르세에 토지에서 개들이 이사벨의 살을 먹은지라 시체가 이스엘 토지에서 거름 값 거름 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 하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